1등급 말들의 1800m 경주 소래 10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5번 정문사이와 4번 흥복드림 두 마리가 좋은 출발, 바깥쪽에는 10번 더검푸가 빠릅니다. 안쪽에서 5번 정문사이 먼저 선두를 노립니다. 10번 더검푸가 2위로 따라붙고 안쪽 4번 흥복드림이 3위권 자리를 잡습니다. 6번 슈퍼삭스가 바깥쪽 4위로 5위권 도약하는 12번 문학타이거, 7번 릴패트론은 안쪽 자리 6입니다. 1번 바이킹스톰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6, 7위권, 외곽이 11번 우리가 8위권 달립니다. 5번 정문사이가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 반마신차 앞서 있는 5번 정문사이와 바깥쪽 2위권 좁혀 나오는 10번 더검푸, 안쪽에는 4번 흥복드림과 외곽의 12번 문학타이거가 3, 4위로, 6번 슈퍼삭스가 단독 5위로 달립니다. 7번 릴패트론과 안쪽에 1번 바이킹스톰이 6, 7위권 달리는 가운데 11번 우리가 그 뒷선입니다. 하위 그룹을 이끄는 발은 9번 왕벚꽃과 바깥쪽 3번 강토마, 외곽의 2번 갤럽콜린, 최하위로는 8번 위너골드입니다. 계속된 선두 5번 정문사이가 지키고 있습니다. 바깥쪽 10번 더검푸가 2위로 따르고 4번 흥복드림이 안쪽 자리 3위권 지키고 있습니다. 12번 문학타이거가 4위로, 6번 슈퍼삭스가 5위로, 7번 릴패트론이 바깥쪽 6입니다. 5번 정문사이와의 격차를 목차까지 좁혀내는 10번 더검푸입니다. 5번 정문사이 박태종 기수 계속된 선두, 10번 더검푸 안토니오 기수 2위권 어깨를 나란히 하기 시작하고 뒷선에 4번 흥복드림과 12번 문학타이거, 7번 릴패트론이 격차를 좁혀나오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 직선주로 눈앞에 둡니다. 5번 정문사이와 바깥쪽 10번 더검푸, 안쪽에 4번 흥복드림과 안쪽을 노리는 6번 슈퍼삭스, 12번 문학타이거, 바깥쪽에는 7번 릴패트론입니다. 5번 정문사이를 넘어설 듯 10번 더검푸와 외곽의 7번 릴패트론이 걸음을 내고 있습니다. 7번 릴패트론 바깥쪽에서 10번 더검푸와 함께 치고 나옵니다. 7번 릴패트론 빅투아르 기수 3연승 도전에 나서 있고 안쪽에 10번 더검푸 안토니오 기수 만만치 않습니다. 7번 10번 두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 7번 10번 3위권 다툼에는 5번 정문사이를 위협했던 8번 위너골드까지 7번 릴패트론이 이번 경주 10번 더검푸를 넘어서면서 3연승 달성에 성공합니다. 1800m 1등급 말들의 경주 7번 릴패트론과 10번 더검푸 3위권 다툼에는